Hi.
하이야. 이쪽 봐야 되나? 이쪽 봐야 되나? <laughs> 이쪽?
Hi.
Hi.
지금 내 손에 든 이것 뭔지 아십니까?
요, 요, 요거 아세요, 여러분들? 촉촉촉.
아니, 난 뿌어님한테 물어본 건데요. 뭔지 아십니까?
네, 압니다.
뭔데요?
네잎클로버요. 아.
예전에 한번 이 네잎클로버로 행운력 배틀을 한번 했습니다.
응. 네. 아, 기억나.
근데 최, 최근에 댓글에 한번 오랜만에 이거를 해달라는 댓글도 있었고, 예, 그 오메가 럭키블럭 레이스에서 그 뿌로 뿌로로 럭키블럭 레이스에서 한번 이, 그 이 모드 그대로 가져와서 한번 하겠다고도 공지를 한번 했었죠.
내가 이겼어. 으흠, 으흠. 어, 어, 응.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행운력 배틀입니다. 이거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No, no, 요, 요, 요.
자, 시프트 누르고
응.
우클릭하면 이렇게 아이템이 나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이 아이템이 이 마인크래프트 여기 불, 아이템 중 하나가 나오는 건데, 모드로 이렇게 무기랑 다양한 것들이 추가됐고 엄청난 확률로 럭키블럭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응. 으흠.
럭키블럭 모드도 들어가 있으니까.
응, 응.
오케이?
으흠.
그래서 이 두 세트로 대결을 펼치면 됩니다. 그냥 간단한 거예요. 이거 그, 예, 과연, 과연 쁘허 행운과 태경 행운 누가 이길 것인가?
파밍하고 대결한다. 응. 내가 이긴다! <laughs>
뭐 어차피 내가 이기겠지 뭐.
아, 모르는 거라고 내가 그래. 어, 아, 어. 맞아. 이거
이게 여길 파서도 파밍이 가능하니까 뭐 하, 파밍 하고 싶으면 해도 돼요.
파밍이 가능하죠. 아, 그래요?
예.
일부러 안 쪼았는데. 아무튼 오케이.
지금이 삼십칠 분이니까 십 분 사십칠 분까지 이거를 열면 됩니다.
응. 오케이.
그 만약에 다 열면은 파밍, 파밍해서 열어도 됩니다.
오, 나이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뭐지 이거?
어, 뭐야? 야간 투시? 야간 투시 걸리나?
반지!
반지 들고 있으면은 버프. 어, 아니, 오, 가지고만 있어도 버프 걸리네. 나이스. 오.
어, 아싸?
누나, 내가 이긴 거 같아.
뭐야 이거? 어, 아니야.
내가 이긴 거 같아.
어, 대박!
응? 왜 저래? 뭐지 이거?
나이스.
안 써지네.
<gasps> 쩌, 쩌, 쩌.
아, 어, 뭐야? 깨지, 깨진 이거? 아,
뭐야, 완전 신기한 거 만들 하나도 모르겠어.
아니지, 뭔가 신기한 거 많지?
엄청 많아. 어, creeper! 오케이.
예, 가끔 creeper도, 오케이, 뭐야 이거? 가끔 creeper도 나옵니다.
그렇군요.
뭐지? 오, 이거 그 여, 여자친구 소환하는 거네. 오케이.
어, 뭐가 오케이죠?
에?
뭐가 오케이냐고요?
제 여자친구 소개해드려요?
해봐요!
자, 일로와봐. 어, 이거 몬스터가 많네. 일단 평화로만 할까 한번?
응.
뭐, 소개, 소개해줄게.
응.
내 여자친구.
응.
여기.
너 뭐니?
내 여자친구야. 뭐, 뭐야? 오, 뭐야 이거. 아, 근데 데미지는 이게 더 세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 청, 그 청금, 청금석 같은 파란 거 날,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 럭키블럭 나왔다!
아, 진짜?
아! 아, 뜨거워!
럭키블럭 파밍을 하겠군. 뭐야, 이 마법의 콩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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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laughs> 아, 나, 나 지금 내, 내 모습 짱 귀여워.
왜?
어? <laughs> 내 모습 짱 귀여워, 지금. 뭐야, 이거? 오, 이렇게, 오, 조종하는 거, 오케이. 내 모습 볼래?
어, 어, 어!
일로 와봐.
보여줘.
Hi? Hi?
안녕? 야, 너 되게, 머리가 되게 같다.
어때? 뭐 되게?
되게 다리 같다, 되게 다리.
이런 사악한. 오케이, 나이스. 일단 풀세트 나왔고.
왜 뚜뚜뚜하냐?
왜 하냐고?
응. 왜, 왜 뚜뚜뚜하냐고?
내가 인 거 같다고.
아니야.
아, 와, 이거 총, 총 잘 나온다. 오케이. 뭐지, 이건? 오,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뭐야, 이거. 어, 또 반지다.
오, 이게, 이게 더 강도가 좋구나. 다이아보다. 반지 나왔어?
어.
반지 부럽다. 반지 막 특수 능력이.
근데 반지가 똑같은 거야.
오! 뭐야, 이거? 나 내가 이긴 거 같아.
어? 아, 아니야.
어? 이거 일단은 벨붕 버전이랑 벨붕 아닌 버전 이렇게 한 번씩 하자. 오케이?
어, 그래.
벨, 벨붕 버전은 체력, 아니, 공격력 이십이 넘어가는 무기도 쓸 수 있어. 오케이?
아, 오케이.
벨붕 아닌 버전은 십, 십까지, 십 몇까지.
어, 럭키블럭이다.
뭐야, 럭키블럭이 잘 나와. 왜 저래? 빠서! 한방. 아, 나, 오, 오케이. 이걸로. 반지, 반지.
<gasps>
점프 강화? 오케이, 점프 강화.
뭐야. 아, 뭐야. 생긴 거에 비해 그렇게 좋지 않네. 응.
뭐, 생, 좋은 거 나왔나봐?
아, 아니. 그렇진 않고. 어,
뭐야? 오, 신기한 무기들이 많어.
어, 이게 더 좋구나. 어?
써지진 않네. 템 정리도 해야, 해야 될 텐데.
<gasps> 오, 요거 좋다. 어? 어? 투구인가? 아, 인벤 꽉 차서 안 먹어진다. 어?
아, 좋은 거 좀 나와봐.
아니네. 버려.
뭐야 이거? 위더? 책?
이게 더 좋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뿔피리 뭐지? 어, 어. 양소리가 나냐? 뭐지 이거?
어! 어! 멍멍이 럭키블럭이다.
그건 럭키블럭 아니거든?
아니야?
어.
그래?
어, 이거 책. 어, 이거 신기한 아이템 나와가지고, 허기? 신기한 아이템이 많아.
아, 뭐야?
오, 뭐야 이거?
어?
어, 이거 코인으로 쓴, 오.
이게 뭐야?
아, 아이템 정리해야 돼, 정리해야 돼. 이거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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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이걸 낄까? 아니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써질까? 이게?
버려.
아, 어떡해요.
왜요?
화살이 없어요.
화살이 없어요?
네.
어쩌라고요?
너무 슬프네요.
뭐야 얘는 한방.
요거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그거 알아?
알어.
그래.
네? 어, 나 럭키블럭 나왔다.
야,
근데 뭘 알아?
뭐야 이건 또. 어?
응? 뭘 알아? 어, 뭐야?
와!
폭죽이야?
우와, 대박! 완전 멋있어!
뭐지?
근데 데미지 그렇게 세지 않아. 와, 이거 멋있다! 갖고 있어야지.
어, 뭐야 이거? 뭔 주문서 같이 생겼어? 아, 맵이구나?
어? 데미지 이십만 안 넘으면 쓸 수 있나요?
예.
딱 이십인데 어떡해요?
그거요? 그건 벨붕이에요.
아, 그렇군요. 알겠어요.
아, 끝났다. 아, 나 파밍 끝났어.
아, 뭐야. 근데 많이 못 쓰는 거네.
파밍 끝났는데 지금 이제 이거 풀숲 해가지고 파밍해도 돼요.
아, 그래. 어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몰라.
응? 알 것 같은데?
내가 짱 세질 수도 있어.
근데 이거 뭔가 무조건 내가 이길 것 같아.
어?
한번 이 무기들 써봐야겠다. 어허, 샷건. 이거 샷건이구나. 이건 뭐야? 오! 오, 왜 이렇게 왜 안 써져? 한 번, 한 번 쓰면 끝이야? 아, 벌써 끝났네. 오, 뭐야?
오도도도도도도도.
데미지 진짜 세 이거. 오케이, 좀 아끼자. 여섯 발, 여섯 발 남았네. 아, 이거 이백 발, 이건 이백 발 있으니까.
총 나왔어?
뭐 쏘는 거 맞아 이거?
아니면 거의 총알 아니야? 안 써지는.
아, 미니건이네? 오케이. 와, 아하하. 이거 내가 그 럭키블럭 레이스에서 썼던 무기.
<gasps> 아, 나왔어.
아, 뭐?
투구.
어. 오, 뭐야, 뭐야. 아, 오 점 오. 아, 좋은 게 안 나와. 헉.
그니까.
난 이미 뭐 좋은 거 나왔지만.
네이클로버.
응?
네이클로버. <laughs>
작곡 쁘허. 작, 작사 쁘허.
오도도도도. 네이클로버. <laughs>
아, 이거 근데 잘 안 나오네, 네이클로버.
근데 네이클로버 잘 나오는데?
어제 바보야.
네이클로버 짱 잘 나오는데?
어제 바보야. 내가 어, 혼내줄 거야, 누나.
어, 어, 어.
어, 뭐야, 이거.
왜, 왜 그래요, 태경님?
뭐, 혼내버릴 거야, 혼내버려.
왜, 왜 혼내요? 혼내지 마세요. <laughs>
확 혼내버릴까 보다.
오도도도도! 오도도도! 좋았어.
뭐야, 이거 벌레야? 어, 벌레. 어, 벌레들.
어?
누나, 나한테 와봐.
어?
나한테 와봐.
와보라고?
어, 티피 해봐.
어, 알았어! 갈게! 잠깐만 기다려봐. 두 개 남았거든?
뭐야, 왜 저, 왜 저래?
근데 죽을 뻔했거든. 야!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안녕! 아!
<laughs> 뭐야, 이거 꿈틀꿈틀 되네, 갑자기 이거?
아!
뭐, 저 멀리 도망가는 거 봐라. 호, 호.
너무해!
어? 너무하다고 나보고?
너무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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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감히 나에게 벌레를 보여주다니.
아, 이거 또, 뭐 이거 데미지 얼마인지 볼까? 호, 호, 오케이. 오, 좋아. 이게 컨, 컨트롤, 컨트롤 하는 거라. 와, 이거 뭐, 다 부시네, 이거.
뭐야, 이 와우 와우 소리는?
와, 대박.
뭐야, 뭐야. 유령이다. 안녕. 안녕. 안녕, 유령아. 반가워.
오케이, 일단은 파밍 끝이에요.
어, 하나 남았는데, 하나만. 어, 고기 나왔어요. 고기 먹어야 되겠다. 유령 죽었다. 됐다. 뭐야, 여기 왜 이래?
헤헤헤헤. 나의 힘이다.
안녕.
어, 배불러. 아, 먹을 거 있어?
먹을 거?
어.
있어.
먹을 거 좀.
여기.
덤벼라 쁘띠허브.
태세 변환 보소. <laughs> 기다려라.
덤벼라 쁘띠허브. 자, 자, 이제 파밍을 끝날 거예요.
기다려라.
이제 싸, 어, 나, <laughs> 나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봐.
응? 화살을 아주 많이 맞았네.
자, 일단은 오피 대결부터 한번 하죠.
오피?
어. 그, 공격력 이십 이상을 낄 수 있는 대결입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요거 끼고, 이거 쓰고, 어, 어, 어. 그래, 이 두 개만 쓰면 된다.
와우, 그냥 까, 까봤는데 이런 거 나오네. 됐어?
뭐야, 태경이 어디 갔어?
하?
아, 저기구나.
준비!
준비!
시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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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혼자 터지네, 바보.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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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헐, 뭐야!
이것이 바로 오피 대결.
어, 진짜 세네?
데미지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어.
무조건 한방!
아!
그래서 완전 사기 대결일 거예요.
헐.
아, 나 한번 킬쳐야지.
아.
그 다음에, 누나 어차피 근, 근, 근접무기 데미지 약하지?
어.
일로, 일로 티피에 여기 좀 넓다. 아, 저기 있네? 거기 있어.
갔는데?
에잉!
너 뒤에 있는데?
평화로움하고, 이제는 원, 원거리 대결하자, 원거리 대결.
오케이. 그래.
원거리 무기 많어?
원거리 무기? 어, 나 제일 센 게 십이다?
어. 원거리?
어.
내 원거리 무기로 끝내줘야겠구만.
오! 오, 대박!
보여줄까?
봐봐.
오, 뭐야. 정말, 정말 안 좋아 보인다.
어.
빠서!
어. 아, 잠깐만. 이것도 좋은 스킬이 있을지도.
빠서!
없어요.
빠서!
아, 아.
윙! 윙! 도도도도도. 오케이, 알았고.
하자.
자, 준비!
준비!
시작! 윙! 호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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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멋있네. 왜 그거 안 썼어?
이거?
어.
이제 짱 약해. 사에서 육이야.
후! 아무튼 또 태경이의 승리로 여러분 한번 행운력 대결 오랜만에 했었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아이템을 버리세요?
어, 난 졌으니까.
지면, 아, 지면 모든 아이템을 잃는 거예요?
네.
<laughs> 자, <laughs> 태경이 이겼고요.
그러세요?
오랜만에 하는 행운력 대결. 그럼 저희는 다음에 보죠.
아! 와, 진짜 아파. 두 칸 남았어.
그럼 끝!
아, 아.